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대면하겠습니다. 오늘 대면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목은 조금 있으면입니다. 우리 앞에 참고하시고 우리 다 같이 말씀 대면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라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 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너희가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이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앞으로 있어질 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로 가시고 그 다음 이제 진리의 성령이 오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세상을 책망할 것이다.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것이다. 그리고 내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이제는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실 것을 말씀합니다. 예, 이것이 조금 있으면이에요. 잠깐 후면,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내가 잠깐 동안 갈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 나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조금 있으면 너 나, 너희들 나 볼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뻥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의 증언이 제자들이 수군거리면서 서로 말합니다. 서로 말하면, 야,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라고 하는데, 아니 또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는데, 야, 이게 무슨 말씀이야? 지금 예수님 우리하고 같이 있잖아. 지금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잖아. 그런데 조금 있으면 간다 하고 조금 있으면 본다 하고 아버지께로 가신다 하고, 아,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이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서 저는 아주 중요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 장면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데, 왜냐고 하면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하면 예수님 곁에 있을 수가 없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지 못하면 예수님 따라갈 수 없어요. 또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면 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저 말씀, 사도 요한이 보여주는 저 말씀을 굉장히 중요하게 봤습니다. 자, 제가 종종 이 말씀을 인용해 드리는데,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도 저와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요한복음 칠 장과 팔 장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 이라 하시, 아, 아, 아니군요. 음, 음. 자, 어, 이 말씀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면 읽겠습니다. 시, 처음부터 삼십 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간다. 응, 조금 있다가 돌아간다. 너희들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거야. 아니, 너희들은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할 거야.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장로들이 반응을 하기를, 야, 이 사람이 도대체 어디로 가기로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니라 이렇게 말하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아, 이 사람이 헬라인 중으로 흩어져 가서 흩어져 사는 헬라인들에게 헬라인들을 가르칠 걸란가? 가르치려고 가는가? 아, 저 외국으로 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요한복음 팔 장에서 다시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유대인들에게. 자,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가리니 너희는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또 말씀하셨어. 야, 나는 간다. 조금 있다가 간다. 그런데 너희들은 죄 가운데서 죽을 거다. 내가 그인 줄을 믿지 아니하면 너는 너희들은 죄 가운데서 죽을 거야. 그리고 너희들은 내가 가는 곳에 오지도 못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유대인들이 반응을 하기를, 그럼 이 사람이 나 우리를 자기, 저 자기가 가는 곳에 오지도 못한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자살하려고 그런가? 이렇게 이야기를. 야, 성경은 인간은 영적인 지식을 알지 못한다. 예수님께서 표현하신 대로 하면 인간은 영적인 지식에는 맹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영적으로는 알 수 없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곳, 그러니까 게네사렛은 갈릴리 바다 서쪽에 막, 막, 말, 막, 막달라가 있고 게네사렛이 있고 가버나움이 있고 있는데, 게네사렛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실 때 예루살렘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내려옵니다. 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어요. 시비를 걸기 뭐냐면, 당신들의 제자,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그리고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범한 죄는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않고 먹었나이다. 이렇게 이제 시비를 걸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왜냐고 하면 유대인들, 그 유대인 그 내 책, 내, 아, 이거 예배 전까지 내가 기억하고 있었는데 그 유명한 책 있지, 유대인의 전통, 어, 탈무드. 그게 탈무드예요. 그 유대인 전통을 기록한 거예요. 그 탈무드를, 탈무드 중에 교리를 가르치고 있는 것을 성경보다 위에 올려놔요. 성경보다 위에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최고의 계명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유대의 전통의, 유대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그 대표적인 사례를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예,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야, 성경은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 이렇게 정했다. 이렇게 말씀하였다. 야, 성경은 부모를 비방하는 자는 죽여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 그런데 너희들은 이것이 하나님께 드렸다. 이 말씀 뭐냐고 하면 부모님께 드려야 할 것을 가지고 이것을 고르반 하는 거예요. 고르반! 이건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면 부모님께 안 드려도 돼요. 예수님께서 그들의, 잘, 그들의 잘못된 제도를 책망하시면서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였도다. 너희는 지금 너희들이 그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어. 그리고 이사야 예언을, 이사야 예언을 인용을 하면서 유대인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그 이사야가 예언한 것은 뭐냐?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음은 떠났다는 거예요. 이 입술로는 하나님은 공경하는 것처럼 하지만은 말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전부 자기를 섬긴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치십니다. 듣고 깨달아라.
잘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말씀만 있어야 돼요. 이게 꼭 여러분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말씀만 있어야 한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말씀만 있어야 한다. 이게 꼭 하나님의 말씀만 있어야 돼요. 너도 없고 나도 없어요. 너도 없고 나도 없어요. 너도 없고 나도 없으면 막대기가 외쳐도 은혜 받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는 내 생각과 내 판단, 내 기준, 그거 다 깨뜨려야 돼. 그래야 깨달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깨닫는 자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항상 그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무릎을 치거나 손뼉을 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누가 깨닫는 자가 되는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빨간 글씨 읽겠습니다. 시작. 천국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천국 비밀은 너희들에게 허락됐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허락이 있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셔요. 이제 다시 십오 장으로 갑니다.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은 죄가 아니야. 자, 읽겠습니다. 시작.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거야. 저렇게 가르쳤어요. 저 말씀 이해가 되면 아멘. 가르쳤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예, 예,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한 것을 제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이, 선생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을 아시나이까?
예수님, 선생님, 바리새인들은요 지금 이 말씀 듣고요 화났어요. 걸림이 화나, 화나다, 넘어지다 그 말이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넘어졌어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좀 화나버렸어요. 예수님 마태복음 십일 장 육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실족은 화를 내거나 넘어지는 것이거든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화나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다 맹인입니다. 다 맹인이. 하나님께서 천국 비밀을 알 수 있도록 허락해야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하나님 앞에서 말씀, 한 영적인 지식은 무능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듣고 깨닫게 해줘야 깨닫는 거다. 그런데 저 말씀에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냥 두라. 그냥 두라. 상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상관하지 않겠다. 너희들 갈라면 가고 말라면 말고 그냥 둬버려. 언젠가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상관하지 않아요. 그냥 별짓을 하든 상관하지 않아요. 롬 구 장에 보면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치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천국에서 끊어질지라도 우리 동족 예수 믿게 해주세요. 기도해요.
마음에 큰 근심을 가지고 바울 사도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감동해 주는 거예요. 바울아, 육신의 자녀가 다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야, 아브라함의 자녀라고 그래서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너 이거 왜 몰라? 봐라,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서, 아브라함의 아들 중에서 어떻게 됐냐? 이스마엘은 내가 버렸잖아. 그리고 내가 이삭을 택한 거야. 이삭은 약속의 자녀야. 그리고 이삭에게서 또한 에서와 야곱의 이 두 아들이 있는데 어떻게 했냐? 나 에서는 버렸어. 그리고 난 야곱만 택한 거야. 또 어떻게 됐어? 이삭에게서 야곱에게로. 그리고 훗날에 가서 어떻게 됐어? 이단 이스라엘 내가 버렸어야. 유다 지파만 내가 택했어야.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버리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이스라엘 지파 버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무슨 말 하겠냐? 저렇게 하나님이 일하셨는데 바울 사도가 그런 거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다. 하나님의 버리심과 하나님의 택하심에 어떤 불의가 있냐? 아니야. 이건 창조주의 뜻대로 한 거야. 창조주의 그 기쁘신 뜻대로 한 거야. 야, 봐라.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든다. 그런데 저 귀하게 쓰인 그릇도 만들어. 그런데 요강도 만들고 천하게 쓰는 그릇도 만드는 거야. 그거 누구 마음이야? 토기장이 마음이야. 그러니까 택하심과 버리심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건 불의가 없어. 그래! 우리는 다 죄인이었어. 우리는 다 죄인이었어. 아담의 후손은 다 죄인이야. 아, 죄, 죄인 중에서 하나, 하나님이 그 기쁘신 뜻대로 택하고 버리고 그러셨는데 하나님께 무슨 불의가 있어?
이 그릇은, 읽겠습니다. 시작. 이 그릇은 우리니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깨달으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이방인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야 그 우리다 지금. 또 니는 너희가 성도가 되었으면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하시느니라가 아니에요. 영화롭게 하시느니라가 아니에요. 하, 하실 것이다가 아니라 하셨느니라. 이만 딱 영화롭게 딱, 딱 해버렸어요. 부정과거예요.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오늘 말씀 쭉 내가 하는 건 뭐냐면, 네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구원받았다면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너희들을 구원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만들려고 너희도 구원한 거야. 할렐루야. 에베소서 일 장 십사 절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너희들 불렀어. 그러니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면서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섬기시, 섬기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야, 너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다. 저 족속이 가정이에요. 너희들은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야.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야. 야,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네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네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야. 왕 같은 제사장이야. 넌 너, 네 자체가 거룩한 나라다. 너 자, 네 자체가 거룩한 나라다. 할렐루야. 내 자체가 하, 하, 천국이다. 시작. 내 자체가 천국이다. 아멘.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그리고 이렇게 증언하면서 사, 사도 베드로가 부르신 이유를 말씀합니다. 이는 왜냐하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름다운 덕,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자. 시작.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자. 아멘. 로마서 구 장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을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가 내가 은혜 받아야 할 이유가 바로 저기에 있어요. 내가 은혜 받아야 돼. 내가 은혜를 받아야 할 이유가 저기에 있단 말이에요. 나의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에 보여지는 거예요. 세상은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나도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통하여 아하, 죽은 자도 살아나는구나. 할렐루야. 아하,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려버리시는구나. 세상은 예수님을 통하여 그걸 보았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살리신 거예요. 그러므로 저는 이렇게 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아멘. 그렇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세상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 거예요. 제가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후한학교의 집사 있습니다만 정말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아. 그런데 세상이 그 집사님 무서워해. 건들지를 못해. 왜냐? 건들면 자기들이 다쳐. 다쳐.
여러분이 항상 모든 일들을 모든 삶 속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모든 삶 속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시작. 모든 삶 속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할렐루야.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믿어라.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시작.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아멘. 믿어라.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불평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범사에 감사해라. 할렐루야. 범사에 감사해라. 항상 기도해라. 또 항상 기뻐해라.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해, 기도해라. 항상 기뻐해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기뻐하라. 범사에 기도해라. 항상 기도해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알게 깨닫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요 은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